오늘의 요리, 꽃게 스파게티를 정리해보겠습니다. 우선 끓는 물에 꽃소금을 넣은 뒤 스파게티 면을 넣어 6분 정도 삶아줍니다. 이때 스파게티 면은 6분에서 8분 정도 삶으면 꼬들거리고 10분 정도 삶으면 부드러운 식감이 돼요. 꽃게는 배껍질을 제거하고 등껍질을 떼어낸 뒤 반 잘라 아가미를 제거해주세요. 양파를 다진 뒤 마늘은 편 썰고 방울토마토는 반으로 썰어줍니다. 팬에 올리브유를 두른 뒤 마늘을 볶다가 양파를 넣어 볶아주세요. 여기에 손질한 꽃게를 넣어 볶다가 화이트 와인을 넣어 볶아줍니다. 토마토 소스, 우유, 생크림, 면수를 넣어 끓여주세요. 그런 다음 삶은 스파게티 면, 파르메산 치즈, 방울토마토를 넣어 섞은 뒤 후춧가루를 넣어 섞어줍니다. 마지막으로 그릇에 먹음직스럽게 담으면 꽃게 스파게티가 완성됩니다.